아, 예. 안녕하세요. 예, 이뚠티비 주행정사입니다. 예, 오늘은 그 경영지원팀 급여 대장 엑셀 연동, 급여 명세서 연동 엑셀 파일을 제가 이제 블로그에 공유를 해드렸는데요. 이게 상당히 많은 분이 자료를 요청해 주셨어요. 지금 댓글로 보시면 한 백십사 분이 지금 댓글로 또 요청을 해주시고 뭐 많이 사용 중이신 것 같아요. 확실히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해서 너무 좀 감사하고 저도 아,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근데 이게 좀 뭐 쉬운데 이게 처음 아무래도 이제 뭐 더존이라든지 뭐 별도의 그 회계 프로그램을 쓰지 않는 중소기업에서 많이 쓰시잖아요. 엑셀로 많이 하시니까 참고하시라고 제가 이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보통 이제 급여 업무 할 때 급여 대장하고 급여 명세서를 회사에서 만들어 주잖아요. 네, 보통 <clears throat> 뭐 오십 인 이하에서는 개별로 이제 엑셀 활용하시는 분이 많아서 많이 활용도가 있을 텐데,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기업에 있을 때는 이제 더존 아이큐브를 썼고, 더존 아이큐브가 이제 비영리 뭐 회계가 이제 구축이 되어서 뭐 이렇게 썼고, 뭐 스마트 A 같은 경우에는 어 일반 주식회사나 이제 영리 단체, 영리 기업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A를 씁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급여 담당자로 일하면서 이제 사대보험을 많이 엑셀로 많이 썼는데, 뭐 유료 프로그램이 많이 있어요. 사실 뭐 그렇게 비싸지는 않, 않은데 계속적으로 이제 지출이 되는 부분이고, 뭐 중소기업에서는 사실 이런 거 돈 주고 쓰기 좀 아깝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엑셀 파일로 만들었는데, 좀 이따 이제 뭐 시연하는 거랑 뭐 간단하게 이제 쓰는 매뉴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하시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엑셀 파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뭐 아이큐브를, 더존 아이큐브를 쓰면서도 이제 정기적인 이제 소득 신고를 월별로 하잖아요. 원천세 신고를. 이제 급여 담당자 같은 경우에는 원천세 신고할 때 이런 이제 엑셀 파일로 어 먼저 정리를 해놓고, 어 급여를 또 은행에 이제 이런 엑셀 파일을 보내줘서 이렇게 급여에 연동을 해서 계좌번호에 그 급여 이체까지 했습니다. 저희는 급여 대장을 이제 관리할 때는 좀 그 관리를 해야 되는 게 이제 정규직하고 비정규직을 이제 별도로 관리를 해야 됩니다. 어, 저희 같은 경우, 물론 같을 수가 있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일반 공공기관의 같은 경우에는 급여 지급일, 급여 환산 방-, 방식이 정규직하고 비정규직이 좀 달랐어요. 그리고 국세청 신고도 좀 구분이 되기 때문에, 어, 별도로 엑셀, 엑셀 시트를 만들어서 관리하는 게 확실히 편합니다. 그리고 급여 대장은 기본적으로 국세청 원천 소득 신고 시 참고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죠.
제가 만들어 놨던 이제 엑셀 시트 파일 보시면 이렇게 뭐 지급 대장, 매월, 몇 년 매월 급여 지급 대장, 그리고 결제란 있고, 오른쪽에는 이제 데이터 입력란. 그래서 입력하면 이제 좌측 이제 급여 대장에 자동으로 입력이 연동이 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초과 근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간을 개별적으로 설정을 하잖아요. 그리고 뭐 초과 근무 수당 같은 경우도 그런 급여에 대한 그 일 점 오 배 뭐 연장 수당이 그 기본 수당, 기본 급과 이제 연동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기 아래 적었습니다. 어, 보시면 쉽게 데이터 입력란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데이터 입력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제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국세, 지방세 이렇게 입력을 하게 돼요. 입력을 하거나 아니면 뭐 컨트롤 C, 컨트롤 V로 이제 보통, 어, 그렇게 합니다. 어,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일일이 국민연금공단에서 그 부과자를 이제 확인을 했고, 건강보험 같은 경우에는 뭐 그 고지서가 나오잖아요. 뭐 사 대 보험 통합으로 해서 고지서가 나오는데 저희 한 번 더 확인하는 차원에서 확인을 하고, 또 고용보험 같은 경우에는 고용보험 공단에서 뭐 같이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국세, 지방세는 흔히 저희가 말하는 원천세 개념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떼고 싶은 회사에서 어떻게 보면 원칙을 세워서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 떼면 됩니다. 또 그렇게 신고를 하면 되고, 이거는 이제 개인마다 다르게 하면 복잡하니까 관리 차원에서도 뭐, 뭐 보통 이제 백 퍼센트로 많이 합니다. 어, 그 고정값, 그 공무원 급여 수당 급여 체계는 그 수당 체계예요. 기본급보다는. 근데 이제 보시면 이제 수당 체계의 입력값을 저희도 이제 넣어놨는데, 고정값으로 이제 정액 급식비, 뭐 직급 보조비, 그리고 뭐 가족 수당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초과 근무, 야간 근무 수당. 자, 이제 급여 격리 담당자라면 필수적인 급여 대장 한번 파일을 한번 봐볼게요. 자, 여기 네. <clears throat> 급여 대장인데 보시면 왼쪽에 이제 몇 년 몇 월 급여 대장이 있고, 어, 좀 더 확대를 할게요. 잘 안 보이니까. 보시면 기본급, 초과근무수당, 정액급식비, 직급보조비, 가족수당, 야간근로수당 이렇게 해서 그 기본급여 및 재수당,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제 공제 및 차인 지급액이라고, 차인 지급액은 세후 금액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국민연금, 건강보험, 장기요양보험, 고용보험, 소득세, 지방소득세를 떼서 공제 합계가 나오고, 어, 보시면 한 명으로 볼게요. 한 명당 뭐 나봉이님, 뭐 예를 들어서 기본급, 초과근무수당, 정액급식비, 직급보조비에서 세전 합계가 나오고, 여기서 사 대 보험, 그리고 국세, 지방세에서 공제 합계 여기 두 번째 칸에 나옵니다. 위에는 일일로, 일일로 작성하고, 그리고 아래 이제 세후 금액, 차인지 금액이 세후 금액이랬죠? 세후 금액이 나옵니다. 자, 이거 그리고 이제 이거를 어떻게 작성을 하냐, 보시면 제가 하나씩 연동을 해놨어요. 우측으로 보시면 데이터 입력란, 아까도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노란 부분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봉이 이렇게 입력을 했, 어, 입사일은 기본 변하지 않겠죠? 하고 기본급, 기본급도 변하지 않겠죠? 거의 뭐 진급하지 않은 이상은. 그리고 국민연금, 사실 국민연금도 사실 변하진 않아요. 급여금이 그 연초에 저희가 급여를 급여 신고를 하잖아요. 처음에 어느 정도 받을 것이다 라고 국민연금에 신고할 때 신고 금액에 따라서 적으면 되고 거의 변동 없습니다. 그리고 건보료도 변동 없고, 뭐 장기 요양보험료, 건보료는 근데 살짝 변동이 있죠. 그래서 이제 건강보험공단에서 저희는 이제 뭐 뗐어요. 떼서 어, 물론 기본적으로는 이제 편하게 하시려면 사 대 보험 고지서에 이제 다 나오니까 거기 있는 금액으로 하시고, 또 국세, 지방세 그래서 여기 나옵니다. 이 부분은 거의 뭐 저희가 이제 수식을 이렇게 걸어놨는데 뭐 국세 사천사백 원 하면 이제 뭐 십 퍼센트 이제 나오죠. 그래서 공제금이 됩니다. 여기 이제 이렇게 작성을 하면 여기 이렇게 자동으로 그 저희가 연동을 해놨기 때문에 제가 세 번째 칸으로 한번 작성을 해볼까요? 세 번째 칸으로 예. 음, 이름에 이뚠 티비 하고 부서는 어, 본부, 본부장실, 직급은 등기이사, 그리고 입사일은 이천이십삼 년 공삼월 공이일. 자, 기본급은 천만 원이라고 해봅시다. 백천만 원, 천만 원. 아, 근데 사실 뭐 등기이사 대부분 뭐 근로자로 보죠. 예. 대표자 제외하고는 근로자하고, 이제 여기서 이제 뭐 국민연금이 만약에 뭐 참 훨씬 많이 되겠지만 대략 이렇게 써볼게요. 오십만 원이다. 그리고 건보료도 오십이다. 오십 원 통일할게요. 어떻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여기도 여기는 삼십, 이십, 백, 천만, 십, 삼십. 그리고 고용보험, 고용보험 여기는 한 삼만 원, 천만 원, 삼만 원. 그리고 소득세, 소득세 뭐 안 떼겠죠. 오십만, 백, 백, 천만, 십, 백만, 백만 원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자동으로 지방소득세가 나오겠죠? 그래서 공제 합계는 이백사십삼만 원. 아, 쳤어요. 그럼 여기 왼쪽에 음, 아직 연동을 안 했나? 여기를 여기 쳤고, 음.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어, 그대로 이제 내려가네요. 그대로 내려가죠. 어, 여기서 가족 같은 경우에는 아, 배우자가 두 분이다. 두 분이다. 그리고 부양가족이 두 명이기 때문에 다섯 명이다. 그러면 여기에 따라서 저희가 그 계산을 해놨어요. 이거 기본 지방공무원 그 급여 그 법령 기준으로 저희가 이제 뭐 해놨는데 뭐 사만 원, 이만 원 해서 이렇게 하면 금액이 그대로 들어가고, 이제 뭐 직급보조비는 사실 다르죠. 이거는 이제 고정값, 정액급 식비랑 직급보조비는 이제 고정값으로 하고, 그리고 저기 아래도 이제 똑같이 연동돼서 내려오네요. 이뚠티비 초과근무 수당이 뭐 얼마나, 이게 시간을 이제 하면 되는데 오른쪽에 이제 시간을 쓸 수 있어요. 아, 초과근무 시간을 한 지금 주 오십이 시간인데 최대 할 수 있는 시간이 어, 사십 시간이 주, 주 오 일 근무제 사십 시간이잖아요. 그럼 열두 시간까지는 할 수 있네요. 열두 시간. 주 오십, 열, 주 열두 시간을 하면 사 주 했다. 풀로. 그러면 사십팔 시간이겠네요. 사십팔 시간 풀로 했다. 그러면 여기 바로 초과근무 수당이 나오죠? 계산이 되죠. 자, 근데 이거를 볼 때 제가 그 단가가 있어요. 오른쪽에 표에 보면 단가가 있는데, 뭐 여기는 이제 급수를 이렇게 나눴는데 뭐 여기서 뭐 더 추가하셔도 돼요. 추가하셔도 되고, 뭐 만약에 추가하시려면 이거를 좀 뭐 좀 위로, 위로 이런 식으로 올리셔서 이렇게 이렇게 이 급, 이 급은 이 급 기본 단가는 이건 지금 법령에 나온 거, 나온 그대로 해서 저희가 계산을 한 거라서, 그래서 야간 수간, 야간 수당 단가 이 급. 어, 야간 수당 단가는 이제 이거 별개죠. 더 플러스 되는 거죠. 그렇죠? 예, 한 칠천 원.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어, 초과근무 수당이 이거다. 네. 그러면 뭐 구십육만 원 나오네요. 야간수당, 만약에 야간수당도 했다. 야간근무를 했어요. 야간근무는 어, 거의 매일 했어. 매일 했는데 음, 이십 시간 정도 합시다. 이십 시간. 어. 그러면 여기에 따른 이제 야간수당이 이제 계산이 되죠? 어, 이것도 만약에 이 급이다. 그러면 이렇게 이 급으로 설정을 해주면 다음, 그 다음 달부터 계속 이 시간만 넣으면 자동으로 계산이 된다. 됩니다. 아, 그리고 여기를 그 제가 연동을 안 했는데 이 부분을 연동을 하는 게 편하겠네요. 네, 여기는 지금 연동이 됐죠? 오십만 원, 오십만 원, 삼십만 원, 삼십만 원, 뭐 소득세 해가지고 여기 자동으로 연동이 됐고, 왼쪽에 보면 여기 이 부분을 써줘야죠. 그래서 이렇게, 아, 제가 너무 귀찮아서 연동 안 해놨구나. 여기 보면 성명, 세 번째 성명, 이뚠티비, 그리고 입사일, 입사일, 그리고 직급, 직급은 이 기 이상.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지금 이렇게 돼 있네. 약간 좀, 자, 이건 제가 손 봐서 다시 올리겠습니다. 다 이뚠티비는 두 번째로 돼 있고, 이뚠티비, 이뚠티비 이런 식으로 좀 설정을 해 놓으시면 돼요. 여기 그대로 이제 아래는 다 연동이 돼 있고, 기본급, 그리고 뭐 초과근무수당, 초과근무수당은 아래 나오도록 해놨죠? 초과근무수당 세 번째, 그리고 정액급식비, 정액급식비 거의 동일하죠? 정액급식비는 동일하기 때문에 연동하지 않고, 가족수당, 가족수당은 좀 개인마다 다르죠? 아래쪽에, 아래쪽에 그죠? 가족수당, 음. 가족수당 됐습니다. 뭐 직급보조비나 어, 그러면 이제 잠시만, 정액급식비와 직급보조비, 아이고, 좀 볼게요. 음. 아, 이게 바로 잘 넘어가네. 직급, 정액급식비, 그리고 직급보조비. 옆에 있으니까 바로, 아이고, 옆에 있으니까 옆으로 그냥 서치하면 나오겠네요. 그죠? 예.
자, 이제 나왔어요. 이제 그 여기 보면 이뚠티비 등기이사는 천백사십이만 오천 원을 받네요. 세전으로. 그리고 이제 공제액을 백삼십만 원 공제 빼니까 어, 실수령은 이렇게 되겠죠. 네. 아, 아래쪽 제가 오른쪽만 다 지금 연동을 해놓고 왼쪽은 제가 개인정보 때문에 지금 기존에 쓰던 거를 지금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웠나 봐요. 다 연동을 해놨는데, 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급여 대장이 이렇게 완성이 되겠죠. 여기에서 이제 날짜를 이천이십삼 년 삼월로 하고 귀속, 귀속이란 거는 해당 날짜거든요. 해당되는 날짜. 그럼 이천이십삼 년 삼월 지급 대장은 이월 일일부터 이월 삼십일일까지를 어, 삼월 지급이니까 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까지, 그리고 지급은 이천이십삼 년 어, 이때 삼월 이십일에 준다. 그럼 당겨서 주는 거죠. 예. 선불, 가불로 이렇게 주는 개념이죠. 회사 이름은 여기 쓰시면 돼요. 주식회사 이뚠티비 회사 이름. 제가 왜 이렇게 쓰냐면 이거 다 연동을 해놨어요. 연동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지금 두 번째 몇 월 급여 대장이라고 돼 있잖아요. 삼월 급여 대장이라고 돼 있죠. 이렇게 복사하시면서 쓰시면 돼요. 이동 복사를 쓰시고 여기에 어, 복사본 만들기 해서 만약에 사월이 됐다. 그럼 여기 사월 급여 대상 이렇게 월수를 늘려가시면 됩니다. 이제 급여 명세서가 사실 중요한데 급여 명세서는 이제 연동을 해놨어요. 연동을 해놔서 보시면 삼월 급여 명세서다. 그러면 여기 아, 여기 연동 안 해놨네요. 사월이다. 삼월이다. 음, 티비 복사할 필요 없이 그냥 삼월에다가만 이거 쓰시고 뭐 월별로 이렇게 엑셀 파일로 이제 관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사원명 노란색 있죠? 이것도 그냥 아, 이십삼 년 삼월 어, 사원명 아까 이름이 뭐였죠? 이뚠티비. 이름이 이뚠티비네요. 여기 이뚠티비라고 쓰는 거예요. 티비 쓰면 아이고 연동 안 해놨네. 아, 이거 죄송합니다. 이거 이뚠티비 비삼 아 이게 아, 제가 다시 하겠습니다. 지금 하면서 할게요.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페이지 끝까지 하고 에프사로 절대값 넣고 하고 어, 그러니까 영. 아, 나오네요. 예. 지금 중간에 제가 좀 지우다 보니까 자, 이거 빠르게 하겠습니다. 여기서 중간에 삼월 급여대장. 아, 이거 어쩌다 보니까 엑셀, 엑셀 강의가 됐는데 중간에 이제 참조하는 값만 이렇게 넣으면 똑같이 나오거든요. 근데 입사일이 이게 사야? 음, 입사일은 그대로 이거 넣어야겠구나. 이거 음. 아, 이거를 자, 잘못했다. 여기로, 여기로 잠시만요. 가운데 참조값을 음, 저희 데이터 시트로 넣어야 돼요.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끝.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입살 나오죠? 그리고 호봉 직급 그냥 복사를 할게요. 이것을 복사하면 음, 직급 호봉 등기 이상. 여기 보니까 이제 뭐, 뭐, 뭐 여기에 등기 이상 뭐 삼 호봉, 부장 이 호봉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부장 이 호봉, 뭐, 뭐 이 급, 일 급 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우선 그대로 왔네요. 부서도, 부서도 이걸 이렇게 할게요. 음, 본부장실 됐네요. 그리고 여기도 기본급, 기본급 같은 경우에는 여기로 여기 기본급 하니까 쭉 내리겠습니다. 여기로 에프사로 절대값 넣어주고, 자, 그러면 가운데, 가운데 참조했던 값을 아래로 쭉 같이 해보, 컨트롤 씨 브이 해볼게요. 음, 그대로 나오죠? 지금 급여 명세서는 지금 기본적으로 그냥 이름만 치면 그 값을 잡아서 이 나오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국민연금 같은 경우도 어, 바로 나오죠? 국민연금. 음. 자, 다 됐습니다. 이제 소득세, 소득세하고, 자, 이거는, 예, 되네요. 이제 차인지급액까지 다 나오죠? 아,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게 기본적으로, 자, 급여대장 갈게요. 급여대장에 다른 사람 이름을 한번 쳐볼게요. 보시면, 자, 나봉이 이팅을 한번 쳐봅시다. 이팅, 이팅 이름 여기, 여기에 기본적으로 데이터 입력란에 이름을 썼죠. 이팅 한번 써볼게요. 여기다 그냥 이팅이라고 쓰는 거예요. 이팅, 이팅 이름을 쓰면 그대로 이렇게 데이터를 끌어오죠. 끌어와서 이팅에 뭐 공제 합계 그리고 차인 지급에 여기 있는 데이터를 그대로 끌어오는 겁니다. 이팅 한번 봐볼게요. 그럼 급여 지급 대장에 뭐 세전 천오십육만 천오십만 육천사백팔십 원 그리고 구백칠십육만 사천 원 여기 봐볼게요. 어, 천오십만 육천사백 원 지급액 맞죠? 세전 그리고 세후 구십, 구백만 칠십, 구백칠십이만 오천팔백 원. 이렇게 이름만 나봉이 쳐볼까요? 나봉이 치면 바로 뭐 경영지원부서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보통 이제 인원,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 인원이 그렇게 많지 않으면 이렇게 뭐 여긴 당연히 색 빼야 되겠고, 이렇게 컨트롤 C에서 뭐 회사 이름도 당연히 그 제가 이제 연동이 됐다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색을 넣었는데 색은 빼시고 여기서 색 빼볼게요. 이렇게 빼고 컨트롤 C 그래서 아, 메일 있죠? 메일. 메일에 보통 이렇게 여기에 컨트롤 V를 하면 이미지로 하시면 돼요. 이미지로 이렇게 나오죠. 그럼 이 이미지 파일로 뭐 보내면 됩니다. 이메일에. 그래서 뭐 이대로 그냥 보내도 이제 급여 명세서를 이제 전달했다, 그 이메일로 해도 이제 서면 효과가 있기 때문에 급여 명세서 미교부 시에는 이제 그 법령으로 이제 벌금을 맞도록 개정이 됐잖아요. 그래서 급여 명세서는 꼭 이제 발급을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이렇게 좀, 좀 어수선하게 뭐 작업을 하면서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오히려 잘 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수정하시면 되고, 여기서 데이터 입력란을 이제 작성해서 이렇게 직역, 급여 지급 대장을 만들고 여기 급여 지급 대장이 연동된 그 명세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급여 경리 담당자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많이 도움이 돼서 많은 분이 요청하셨고, 예, 이상으로 어, 급여 지급 대장 관련해서 이렇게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